안녕하세요. 뻔한 얘기도 뻔하게 해드리는 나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학사경고 체험과 해설 네, 사 강입니다. 아, 제목이 체험은 돈이 안 된다 <laughs> 입니다. 네. 아, 흔한 말로 들어가는 품보다 나오는 게 적다, 거의 없다. 아, 뭐 솔직히 체험을 해서 체험을 팔아가지고 돈을 넉넉하게 벌 수 없는 없다. 그리고 체험을 하면 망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아, 저는 우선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뭐 저는 다 체험을 무조건 하시라고 말씀드리진 않고요. 체험을 내가 왜 해야 되고 왜 팔아야 되는지, 내가 지금 현재 경영하고 있는 농업 경영이라든지 경영하고 있는 이 구조 안에서 그 목적만 명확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내가 생산하고 있는 이 상품을 판매하는데 사람들한테 신뢰도를 주거나 홍보를 하거나 하는 이 홍보 마케팅 비용을 하겠다. 그럼 홍보비의 목적으로 그 체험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아니면 내가 실질적으로 온 사람들한테 직거래를 아주 유도해가지고 바로 현장에서 파는 것까지 하고 싶다. 아니면은 고객층을 확보하고 싶다라든지, 뭐 때로 아니면은 나 지금 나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좋으니까 좀 활력을 주고 좀 더, 조금 더, 어, 우리 농장이던 마을이, 어, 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고 주민들의 활력도 느끼고, 어, 아니면 이걸 통해서 뭔가 좀 깨끗해지고 정비가 되고 아름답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굳이 체험을 하는 것을 단순하게 경제적인 한 면만, 예, 무조건 그 상품을 팔아서 수익이 남는 것만 보지 마시고 다른 역할까지도 좀 보면서 우리가 체험을 해야 되는 이유를 다방면으로 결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농업 활동을 안 하시고 코로나 이전에 보면 체험만 가지고 또 운영을 하시는 곳도 있었어요. 농장 다니지만 그걸 가지고 그걸 생업을 해서 살아가시는 농장도 있었습니다. 네. 백이면, 백이면 백 퍼센트 다 망하면 무조건 안 된다고 말씀드리겠지만 또 되는 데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마을 단위에서, 어, 또 이런 부분들을 이 체험을 운영을 해서 농업 활동이 아니라 이 사업만 가지고 또 그 참여하신 분들이, 예, 수익을 얻고 먹고 사시는 마을도 또 있었습니다. 네. 백이면 백 다 망하면은 참 안 되지만 다시, 아, 안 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겠지만 되는 곳이 나타나고 성공 사례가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죠. 대신 어렵죠. 자, 그런데 사업 비즈니스가 안 어려운 사업이 어디 있고 쉬운 일이 과연 있, 있습니까? 없죠. 자, 우리가 마을이든 농장이든 사업자를 내서 관광업에 종사에 들어가는 거예요. 관광업에서 정, 경쟁을 하는 거예요. 뭐 농장이 만들었다고 마을이 만들었다고 해서 마을, 관광회사라고 해서 봐주거나, 네, 뭐 특혜를 주는 게 없잖아요. 사실은 뭐 마을 같은 경우는 사무장님들 지원해주는 인건비 지원 같은 걸로 더 특혜를 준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경쟁 구조, 관광시장에서 나와서 예, 수도권에 있다 에버랜드랑 싸워야 되는 거고요. 우리가 유명한 워터파크가 있다 거기랑 싸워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유명한 명소, 관광 명소들이랑 경쟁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우리가 비즈니스적으로만 본다면 굉장히 어려움이 더 많을 수도 있으니까 과연 마을이던 농장에서 우리가 실제 체험을 운영할 때 운영하고자 하는 목적만 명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알고 있는 한 사과 농장에서는 사과 수확 시절만 체험을 하세요. 예. 그분의 목적은 명확합니다. 예. 예. 고객층 확보와 직거래 유도와, 예, 그렇죠. 전화 판매, 예, 홍보하고 유도하는 거. 그 자리에서 바로 체험과 함께 뭐 내가 만들고 있는 가공품이라든지 사과즙이라든지 사과를 바로 직거래로 팔 수 있게, 그렇게 나만의 목적으로, 나만의 상황과 여건의 목적으로 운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뭐 체험을 하면 망한다, 망한다가 아니라 어렵다, 성공하기가 어렵다. 그럼 모든 게 어렵다. 사업은 다 어려우니까요. 하지만 내가 슬기롭게 지금 전체적인 경영을 봐서, 규모를 봐서 적절하게 어떤 방식으로 운영을 할 것인가의 결정이 가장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은 과연 무엇일까요? 감사합니다.